안녕하세요. 아이온티비의 이윤희입니다. 오늘은 껌볼 뽑기를 해볼 건데요. 저 껌 씹고 있어요. 여기서 뽑아서. 자, 이제 오늘 한번 해볼 건데요. 빨강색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길 거고요. 주황색은 주황색은 뭘로 할까요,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는 아니고요. 주황색은 감귤을 많이 먹을 <laughs> 거고요. 아, 귤을 많이 먹을 거고요. 그리고 노란색은 레몬을 많이, <laughs> 바나나를 좋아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초록색은 풀밭을 <laughs> 많이 가게 될 거고요.
잠시만요, 아이온인데요. 좀만 뒤로 가서 하세요. 좀 불편해요.
하늘색은 사랑, 우정, 이, 우정, 우정, 뭐지? 우정이 <laughs> 생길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난 저는 렐레. 진짜 우리 좀 그렇진 않습니다. 똑같진 않습니다. 제,
좀만 뒤로 가세요.
저의 오는 노랑색. 노랑 노랑 너무 예쁘지 않나요? 껌볼 뽑기도 노랑색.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깜불 뽑기도 노랑색, 껌도 노랑색. 너무 이쁘지 않나요? 한번 얘도 씹을게요. 응? 안 되는데요? 진짜 이건 안 돼요. 아이언이라도 안 돼요. 뭐라는 말이에요?
나도 좀 주라고!
싫은데요.
일단 계속 찍어요.
그러면은 저의 운은
레몬.
맨 처음에 초록색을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의 오늘 바로 바로 레몬을 많이 먹게 되었습니다. 아니고요. 레몬이랑 풀밭이 많이 갈 거고요. 진짜 그렇, 그렇게 되진 않을 것입니다. 네, 그럼
되면 어쩔 건데요?
그러면 어쩔 수 없죠. 그러면 뽀로로. 그러면 뽀로로도 한번 뽑아보세요는 아니고요.
어.
맛있는 거여서 안 돼요. 그럼 이만 안녕.
안 돼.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녕!
안녕. 나 껌 혼자
아니야, 같이 가!